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많이들 사용하는 샵다나와 이 PC 견적짜기 쪽에서 꿀팁들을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공개라고 하니까 뭔가 내가 이렇게 빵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쉽게 말해서 <laughs> 쓸 수 있는 그런 tooltip들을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어 그냥 씨피유를 기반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예를 들면 씨피유 쪽에 PC 주요 부품 씨피유 쪽을 체크를 하셨다라는 전제 조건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요쪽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인기 상품순, 신상품, 낮은 가격, 높은 가격, 상품명 이런 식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여기서 우리들은 이 위쪽에 제조사 에이엠디냐 인텔이냐 이것도 있겠지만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 씨피유의 종류를 많이 씁니다. 이런 식으로 체크를 딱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쪼르르 뜨죠. 여기서 낮은 가격순을 누르면은 가격별로 정리가 또 돼요. 높은 가격을 쓰면은 높은 가격순부터 정리가 쭉 돼요. 이것들 생각보다 유용하게 쓰여요. 씨피유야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그래픽카드를 예를 들면 내가 이공팔공 슈퍼를 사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낮은 가격순을 쭉 체크를 하면은 낮은 가격대보다 쭈르르 정리가 되는 거예요. 아, 갤럭시 지금 슈퍼 이엑스 화이트가 제일 싸구나. 이야, 그게 되는 거예요. 일일이 뭐가 좋지 요거 좋지 이게 아니고 낮은 가격순이나 높은 가격순을 체크해서 쭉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이렇게 정렬하여서 가격별로 보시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여기에서 어 갤럭시 이게 좋을 것 같아, 근데 다른 제품도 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은 이 왼쪽에 보시면 좀 키워볼게요. 내가 이 왼쪽에 상품 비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클릭할 수가 있어요. 클릭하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떠요. 여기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또 체크를 하는 거야. 난 저 갤럭시 화이트랑 이 갤럭시 블랙이랑 뭔 차이인지 모르겠어. 그리고 어, 팔렛? 음, 얘랑 그냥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가격대가 지금 다 구십만 원대인 거고, 조텍 것도 체크를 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체크 체크 체크를 하시면 한눈에 가격 그리고 성능, 스펙 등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한 번에 나와요. 자, 이쪽에 선택 상품 비교라는 란을 클릭할게요. 지금 저 때문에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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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클릭 하면은 이렇게 창이 하나 뜹니다. 제가 체크했던 네 가지가 떴죠. 갤럭시, 갤럭시, 뭐 팔렛, 조텍 이런 식으로 떴는데 가격이 구십삼만 원, 구십칠만 원, 구십구만 원, 구십칠만 원 이런 식으로 떴어요. 자, 제조사, 제조사도 한눈에 볼 수 있죠. 출시 연월도 칠월달, 칠월달 다 똑같죠. 공정, 칩셋, 코어 clock. 이제 여기서 이제 비교가 한눈에 되는 거예요. 자, 얘는 천육백오십에 천팔백사십오, 천육백오십에 천팔백사십오, 천육백오십에 천팔백십오, 얘도 천팔백십오.
자, 그러면은 성능만 보더라도 일단 갤럭시 쪽이 코어 clock이 높구나를 체크할 수 있겠죠. 쿠다는 똑같고 나머지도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바뀐 게 뭐가 있나? 정말 다 똑같죠? 육 핀, 육 핀과 팔 핀이 들어가고 어, 팔레 거는 팔 핀이 두 개가 들어가는구나. 팔 phase 플러스 이, 십 phase고 십 플러스 이 phase. 전원부 쪽은 갤럭시나 조텍보다 팔렛 제품인 요 제품이 훨씬 더 좋구나. 팬은 두 개구나. 길이는 이백팔십오, 이백구십이. 아, 아무래도 이 제품이 좀 길구나. 이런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두툼한 것도 얘가 훨씬 두툼하구나. 이런 것들 한눈에 가격을 비교할 수 있고 성능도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씨피유도 마찬가지지만 그래픽카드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시고, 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위쪽에 유알엘을 컨트롤 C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컨트롤 C 하면은 남들한테도 요 유알엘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보는 이 화면 있죠? 이 화면이 그 사람한테도 보여줘요. 이 제품, 이 제품, 이 제품, 이 제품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희 카페에 와보시면은 이쪽에 라이젠 삼천 한눈에 보기라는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이거를 유알엘을 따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유알엘을 따서 붙여놓은 거거든요. 클릭하면은 이렇게 떠요. 삼천이백부터 삼천사백, 삼천육백, 삼천육백 엑스, 삼천칠백, 삼천팔백, 그리고 삼천구백까지 한눈에 보이는 거죠. 가격대는 십사만 원, 이십만 원, 이십팔만 원, 삼십오만 원, 사십육만 원, 오십육만 원, 칠십구만 원. 그리고 라이젠 쓰리, 파이브, 세븐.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쭉 뜨죠? 거기에다가 코어 형태 사 코어 사 thread, 사 코어 팔 thread, 육 코어 십이 thread, 육 코어 십이 thread, 팔 코어 십육 thread, 십이 코어 이십사 thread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알엘 그 부분을 체크하시면은 요렇게 한눈에 비교할 수 있고 clock도 비교할 수 있고 가격도 비교할 수 있고. 근데 씨피유는 제품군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하는 거는 그냥 한눈에 보기 위한 거고, 비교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픽카드처럼 원하시는 거 체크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지금 내가 원하는 제품군 몇몇 가지를 가지고 한눈에 정보를 비교하고 가격을 비교하고 스펙을 비교하고 다 해봤죠? 그러면은 다른 tooltip을 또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내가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었단 말이야. 쭉 내려가 보시면은 이쪽에 견적 캡처라는 게 있습니다. 견적 캡처. 이 견적 캡처가 뭐냐면 클릭해봐요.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로 내가 골랐던 제품의 이미지하고 상품명 그리고 가격이 나오고요. 이 아래쪽에 보면은 알아서 들어가요.
자, 보여요? 자, 다른 걸 해볼게요. 내가 저장을 하고 싶어서 딱 지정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견적 캡처를 누르면은 알아서 저장이 돼요. 자, 보세요. 견적 캡처 클릭 하면은 이쪽에 뜨는 거 보여요? 쭈루룩 뜨죠? 여기에서 폴더 열기 아니면 열기 누르시면은 이게 이미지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요 제품 가지고 나 이렇게 짰어요. 나 이렇게 짰는데 어때? 뭐 커뮤니티에 이렇게 짜봤는데 어떨까요? 그러면은 제품 그림도 같이 보이면서 가격이랑 같이 나오죠. 이렇게 하시면은 조금 더 견적서를 편하게 출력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 그 견적서가 어떻게 생긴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도 커뮤니티 또는 본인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주시는데 굉장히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견적 캡처라는 거 꼭 체크하시고요. 원래라면은 이 견적 인쇄를 눌러 가지고 이렇게 뜨는 건데 여기에서 컨트롤 P 누르면 이렇게 인쇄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서 피디에프로 저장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저장하는 방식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견적 캡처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 손쉬운 기능이기 때문에 요거 견적 캡처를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손쉽게 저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신상품 낮은 가격순 이거 말씀드렸던 건데 어, 그래픽카드 뿐만 아니고 그냥 왜 우리들 케이스에 신경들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쿨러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 보실 때는 가끔가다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그냥 신상품 순이라고 클릭을 하시면 날짜별로, 그러니까 다나와에 등록되는 순, 최신 순으로 정렬이 돼요. 지금 엠디 추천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돈을 주고 위에 상단에 클릭이 되게끔 올려놓은 거니까 엠디 추천은 제외하고 이제 엠디 추천 없는 순부터 쭈루룩 나오죠. 에이치 백 알지비라는 게 새로 나왔대. 보면은 그 와중에 이쁘냐? <laughs> 잠깐만, 그 와중에 이쁜데? 어, 이쁘다. 펜도 줘? 어, 그 와중에 이뻐. 정, 정신 차려! <laughs> 자, 자, 어, 어, 정신 차릴게요. 자, 출시년은 이천십구 년 팔월. 이렇게 쭈루루루룩 팔월달, 칠월달, 유월달, 오월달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는 게 신상품 순 정렬입니다. 이렇게 해서 쭈루룩 내가 보려는 케이스가 아니면은 더 어떤 제품들이 재밌는 게 나왔나 그런 거를 보실 때는 구경하기 좋아하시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별 이상한 게 이상하게 생겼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신상품 순으로 정렬하시면은 재밌게 그리고 손쉽게 다나와 이 PC 견적 짜는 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요약하자면 내가 원하는 제품군들을 서로 한눈에 가격, 정보, 스펙 등등을 비교하고 또 내가 짠 견적을 캡처해서 커뮤니티 또는 사용할 수 있게 쉽게 저장할 수 있고, 신제품들이 언제 어떻게 어떤 제품들이 나왔는지를 한눈에 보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많이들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해봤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재밌게 구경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조군이었고요. 조립컴퓨터 구입 문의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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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컴 또는 이쪽에 전화번호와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컴퓨터에 대한 정보, 호환 문제까지도 세세하게 체크해서 말씀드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 뿅!